와이지 신예 그룹 베이비몬스터가 공식 데뷔를 앞두고 멤버 로라의 개인 티저를 공개했다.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는 이십사일 공식 블로그에 베이비몬스터 쉬쉬 티저 로라를 게시했다. 아연, 루카, 치키타에 이어 네 번째 주자인 로라의 화려한 비주얼과 감각적인 아우라가 뇌리에 남는 영상이었다. 로라는 독보적인 카리스마로 무장하고 그의 강렬한 눈빛과 다채로운 표정은 시선을 사로잡았다. 베이비몬스터의 상징인 뿔 모양 헤어스타일링과 은은한 실버 액세서리는 몽환적인 분위기를 조성했다. 또한 이번 티저에서는 이전에 공개된 후렴구에 더해 Baby I'm a Monster라는 강렬한 가사가 추가되어 화제를 모았다. 이처럼 눈부신 분위기의 티저 콘텐츠가 계속해서 공개되며 글로벌 팬들의 기대감은 더욱 높아지고 있다. 음색과 보컬은 짧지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베이비몬스터는 오는 사월 일일 영 시에 첫 번째 미니 앨범 베버먼즈 세븐 이하를 발표할 예정이다. 이 앨범은 총 일곱 개의 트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타이틀곡 쉬쉬는 바로크 스타일의 피아노 선율과 웅장한 신디사이저 사운드가 돋보이는 힙합 장르의 댄스곡이다. 데뷔를 앞둔 베이비몬스터는 이번 앨범을 시작으로 다채로운 활동을 펼칠 예정이다. 음악 프로그램 출연은 물론이고 방송활동, 팬사인회 등을 통해 국내 팬들과 소통할 것으로 기대된다. 또한 팬미팅 투어와 서머소닉 이천이십사 등 아시아 지역에서의 다양한 이벤트에 참여하여 팬들과의 더욱 깊은 소통을 이뤄낼 것으로 전해졌다.